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먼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의 사진인데요. 중간에 있는 사람이 금메달리스트고, 그 다음에 왼쪽 사람이 은메달, 그리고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 사람이 동메달리스트인데, 여러분 보실 때 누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까? 실제로 미국 코넬 대학교 심리학 연구팀이 1992년 스페인 바르셀로나 하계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의 행복 지수를 조사해 보았는데요. 게임이 종료되고 메달 색깔이 결정되는 순간에 동메달리스트의 행복의 지수는 10점 만점에 7.1. 그런데 은메달리스트의 행복 지수는 고작 4.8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은메달리스트는 1, 2위 전에서 내가 조금만 더 잘했으면 금메달 딸 수 있었는데 놓쳤잖아. 그래서 인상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동메달리스트는 3, 4위 전에서 내가 하마터면 노메달 할 뻔했었는데 이 동메달 이게 어디야 하면서 기뻐가지고 웃는 모습을 보자 <laughs> 웃고 있는. 그래서 마음의 행복감을 훨씬 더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대 최인철 교수는 프레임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것을 비교 프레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프레임이란 말이 이제 틀이다 그런 얘기잖아요. 비교 틀이다, 비교 프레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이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이 비교 프레임에 걸려서 비교 프레임으로 여러분이 보고 살아가게 되면 뭐든지 비교하는 거야. 뭐든지 비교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비교 프레임이 심화되면 열등감에 빠지게 되고요. 여러분 그렇죠? 돈을 많이 벌어도 비교 프레임을 가진 사람은 만족이 안 되죠. 왜? 나보다 더 많은 사람, 부자 생각하면 그냥 배가 아파 그냥. 공부 잘하는 학생도 마찬가지. 공부 잘하는 학생도 비교 프레임을 가진 학생은요, 아니 뭐 공부 내가 이렇게 뭘 잘해, 나보다 더 잘하는 친구도 있는데 <laughs> 늘 그런 생각하니까 마음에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얼굴 이쁘게 해도 아니 나보다 더 이쁜 사람도 많은데 내가 그런 생각하니까 늘 불행의식을 가지게 되고 열등감에 빠지게 되고 그렇게 살게 되는 것이거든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바로 이 비교의식 가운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주신 복이 얼마나 큰데, 아니 은메달이면 됐지. 인상 쓰는 거 보세요. <laughs> 은메달이면 됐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혹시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비교 프레임 때문에 불행해하고 걱정해하고 열등감에 빠져있지는 않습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비교 프레임으로 심각한 열등감에 빠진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지금부터 약 3000년 전에 북왕국 이스라엘 나라에 여호람이라는 임금이 있었어요. 이 임금이 다스리던 시대에 활동했던 하나님의 선지자 이름이 누구냐? 엘리사였습니다. 엘리사는 뜻이 뭐냐? 나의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My God is salvation. 나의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자, 그런데요, 이 적국 대적하는 나라 이름은 아람 나라. 지도 보시면 아람 나라 그 위치요, 그죠? 지금의 시리아인데요. 이 시리아의 왕 임금 이름은 누구냐면 벤하닷이에요. 벤하닷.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아람 나라는 강대국이었습니다. 초강대국이었어요. 이스라엘과는 비교가 안 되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지요. 여러분, 그런데 자, 저 보세요. 이상하게도 이 아람 나라가, 시리아가 저 밑에 있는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그래서 공격 지점을 내려가면 아니, 누가 얘기했는지 벌써 이스라엘이 완전히 방비하고 있는 거예요. 공격이 안 되는 거야. 이상하다. 그래서 벤하닷 왕이 신하들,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혹시 너희들 가운데 이스라엘의 첩자 스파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12절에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왕이 침실에서 한 얘기, 작전 세운 것까지도 하나님의 사람 누가 엘리사가 다 알고 있고 그것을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니까 방비하게 되고 <laughs> 그러니까 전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엘리사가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이스라엘 쳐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래? 그러면 그 엘리사 그놈만 잡으면 되겠네. 자, 지도 보세요. 그래서 저 아람 나라에서 저 사마리아 위에 있는 이 도단까지, 지금 엘리사가 있는 그 도단까지 군인들을, 수만 명의 군인들을 거기에 보내는 거예요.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를 잡으려고 밤새도록 달려와서 둘러싸고 있는데, 자, 우리 먼저 14절의 말씀 보세요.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자, 여기에 한 자유로운 영혼을 보게 되는데요. 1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봐요. 다 모두 같이 시작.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laughs> 엘리사의 제자 게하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문을 열어서 밖을 보니까 <gasps> 어우, 웬 말과 아람 나라의 말과 병거들이 지금 온 성을 완전히 둘러싸고 있는, 아, 우리가 어찌하리까 막 그냥 비명 지르는, 오늘 성경이 얼마나 절망 말씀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는지 게하시의 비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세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어쩌면 지금 우리 온 세계는 중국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지금 전 세계 마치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에워싸고 있는 것처럼 지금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에워싸고 있어서 모든 곳곳마다 지금 아, 우리가 어찌하리까 라고 하는 비명소리가 여러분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자, 여러분 성경 보면 똑같은 상황인데 엘리사 선지자가 보인 반응은 전혀 달라요. 자, 오늘 16절의 말씀 크게 다 같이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다시 아멘. 아니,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지금 적이 쳐들어왔고, 똑같은 모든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한 사람 게하시는 완전히 패닉에 빠진 거야. 완전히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엘리사는 어떻게 해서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느냐, 담대하게 있느냐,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라고 이렇게 외칠 수가 있느냐. 그 이유가 뭐예요? 자, 오늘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잘 보세요. 그 이유가 뭡니까? 아니, 같은 상황, 같은 모든 조건인데 한 사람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한 사람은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한 사람은 보이는 것만 보는 거야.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있는 거야. 3차원의 세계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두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그러나 엘리사는 제자가 보지 못한 것을 보고 있는 4차원의 영적인 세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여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게하시처럼 육신의 눈만 가지고 3차원의 세상을 보면 두려워하지 않을 자가 누가 있고 비교 프레임에 빠지지 않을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코로나19뿐 아니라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예고도 없이 찾아올 때 육신의 눈만 가지고 이 세상을 본다면 당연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요. 육신이 보는 대로 생각하고 육신대로 살면 그 마지막은 100% 멸망입니다. 성공해도 마지막은 멸망이고 걱정하다가 마지막은 멸망의 길로 빠집니다. 로마서 8장 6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육신의 생각은 뭐라고요? 사망이에요. 잠언 14장 12절의 말씀 참 좋은 말씀이죠. 다 같이요. 시작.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필경이라는 한자말인데 영어에서 in the end, 끝에는 결국은 사망의 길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를 보세요. 여러분 보면 교회 뒤가 안 보이잖아요. 이 뒤에 풍동고등학교 있거든요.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그죠? 안 보이니까. <laughs> 지금 우리가 보는 세계가 그렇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보는 것만 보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비교하고 보는 것만 가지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우리는 평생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살면 우리는 평생 비교 프레임에 빠져가지고 <laughs> 눈에 보이는 것 가운데 비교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3차원의 사고방식에서 우리는 벗어나야만 합니다. 이제는 4차원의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열왕기하 6장 17절의 말씀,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하나님, 지금 저 청년이 진짜를 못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 저 청년의 눈을 열어주셔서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그 청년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게하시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눈이 열리는 체험, 영어에서 eye opening experience라고 말합니다. <laughs> 여러분 사진 보세요. <laughs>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보니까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지요. 보는 세계만 보면 불행합니다. 보는 세계만 보는 사람은, 아니 잘 살아도 성공해도 비교 프레임에 걸려가지고요, 행복이 없어요. 절대로 행복이 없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 현대인들은 현재 현상만 보기 때문에 다 비교 의식 가운데 비교의 프레임에 걸려가지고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돈이 부족하고 다 부족하고 다 모두가 그래요. 저는 어려운 사람만 부족하다 그런 줄 알았더니만, 아니 있는 사람은 더 아우성이야. 돈이 너무 없대. 차원이 달라. 돈이 없다는 얘기가 차원이 달라요. 근데 특징은 뭐냐면은 공통점은 모두가 다 아우성이야. 부족하다고. 큰일 났다고. 아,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그래서 현대인들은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더 가지는 거죠. 더 가져야 돼. <laughs> 더 큰 집에 이사 가면 행복할 수 있거든. 이번에 승진하면 나는 진짜 행복해질 거야. 이번에 차 하나 사면, 새로 나온 차 이번에 하나 사면, 여러분 아닌 거 너무 잘 아시잖아. 더 많은 소유가 우리에게 행복 가져오신 거 아닌 것도 아시잖아. 그러면 더 좋은 차, 더 비싼 차, 더 큰 집, 계속 비교의식에 걸린 사람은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잠언 5장 10절의 말씀 잘 보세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자, 오늘 저는 우리 사랑하는 명성제일교회 성도 여러분께 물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번, 여러분은 게하시처럼 눈에 보는 것만으로 생각하고 눈에 보는 것만 추구하고 눈에 보는 대로 여러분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살고 계십니까? 아, 주여 어찌하오리까? 교회 다니면서도 이렇게만 하고 계실 겁니까? 아니면 2번 엘리사처럼 영적인 눈이 열려서 두려워하지 마, 여보, 얘들아 두려워하지 마.
왜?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거든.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운 시대에, 정말 어려운 시대지 않습니까? 지금 정말 만 가지가 무너지고 있는 이런 어려운 시대 가운데, 부족함을 느끼는 시대 가운데 우리 성도들은 기도할 때 잘 들으세요. 우리는 더 가지기를 원하고, 하나님 나 더 많이, 계속 여러분이 그렇게 물질적인 더 많은 복을 여러분이 추구하고 살아가게 되면 신앙생활하다가 시험 들게 돼요. 여러분 정말 기도할 제목은 뭐냐? 주여 내 영적인 눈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없는 것 보기보다는 내게 있는 것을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럼요. 내게 주어진 눈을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어느 누구도 아브라함, 다윗, 모세, 요셉 다 보세요. 다 부족했던 사람들이에요. 아니 오늘 저와 여러분보다 더 부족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보는 눈이 열렸기 때문에 그 모든 위기를 이겨나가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눈이 닫힌 사람 생각해 보세요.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그 앞에 사랑하는 아내가 있어도 보이지 않아요. 남편이 있어도 보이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눈이 닫힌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지금 내게 주어지고 있고, 코로나 지난 다음에 하나님의 놀라운 풀림의 기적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안 보여요. 계속 두려움과 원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영적인 눈을 뜨셔야 돼요. 영적인 눈을 뜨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17절에 엘리사가 기도하잖아요. 다시 보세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죠? 다윗도 동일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시편 119편 18절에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 캄캄한 시대, 부족함이 많은 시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경제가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무엇보다도 이 기도를 드리셔야 돼요. 주여 내 눈을 열어주소서. Open my eyes, Lord. 주여 내 눈을 열어주소서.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을 해결하는 길은 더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글쎄, 비교 프레임에 걸려있는 사람은 가지면 가질수록 더 불행하게.
늘 비교하니까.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면 보세요. 모두가 이런 고백하게 될 거예요. 시편 23편 1절 다윗은 부족 부족 부족한 가운데 있지만 그는 뭐라고 합니까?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시편 23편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다같이 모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시편 3편 6절 다같이 크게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은혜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계산기를 두드리는 사람과 영의 세계를 보는 사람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죠. 보는 것이 실력인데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 사업도 차원이 달라지게 돼요. 친구관계, 인간관계, 학생들이 눈이 열리면요, 공부하는 차원이 달라지죠. 공부하는 차원이 달라지죠. 부부간에도 눈이 열리면 사랑의 차원이 달라지게 되는. 여러분, 이 사람을 아세요? 중학교 3학년 때 친구들과 축구하다가 공에 맞아 하루아침에 앞 못 보는 시각장애인이 된 소년 강영우. 어머니는 충격으로 일주일 만에 세상을 뜨고 유일하게 의지했던 누나조차 청계천 봉제 공장에서 일하다가 과로로 세상을 뜨는 걸 지켜봐야 했던 지독히도 불운한 소년 강영우. 그의 간증을 들어보세요. 13살, 9살 어린 두 동생과 삶이 막막했어요. 하나님께 눈을 고쳐달라고, 눈만 고쳐주시면 내가 공장에 가서 일해서 두 동생을 먹여 살릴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 눈 뜨게 해주세요. 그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지만, 그의 육의 눈은 뜨지 않았지만 영의 눈이 뜨여지게 되니까, 4차원의 영적인 세계를 보게 되니까 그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삶을 사는데요. 한국 시각장애인 최초로 미국 피츠버그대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 백악관에서 차관보까지 지내며 곳곳마다 다니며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영적인 눈이 열리면 삶의 모든 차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누구 차례예요? 여러분의 차례. 부족해도 괜찮아. 왜? 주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소유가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의 문제예요.
자꾸 우리는 더 이상 보는 것만 보고 생각하고 비교 프레임으로 여러분이 비교의 틀 속에 살아가면 여러분의 앞날은 100% 불행하게 될 거예요. 비교 프레임을 가진 부모님들은 100% 자녀를 불행하게 만들고 말 거예요. 항상 공부하는 사랑하는 자녀를 옆에 애들, 옆집 애하고 늘 비교하니까. 남편도 비교해. 옆집 아저씨랑 비교하고. 그러니까 그 가정은 불행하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엘리사처럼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데 보이는 상황은 어렵지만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고 계신데, 오늘 특별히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제목은 주여 나의 영안을 밝히 뜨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제목, 주여 우리 사랑하는 아들의 우리 딸의 눈을 열어주세요. 눈이 열리면 오늘 세상 사람들은 죄의 눈이 열려가지고 별의별 짓 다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죄의 눈은 닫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인 눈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